같이 올려 드시고 싶으신 것들을 뭐 같이 좀 올려서 드시는 게 좀 좋거든요. 어, 그냥 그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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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없진 않지.
음, 아 그럼.
기본적으로.
음.
야, 신기하다. 토마토를 만들었는데 옥수수 맛이 나네.
요거는 좀.
음. 음, 알았어요.
와, 형님 계속 준비하고 계셨어요?
어우, 아우, 회장님 또.
아유, 또 쉬질 않으시네.
아니, 장금이를 또.
이 차 관문. 이 차 관문.
이거 뭐야?
오늘 준비한 야식은 어, 지중해식 해산물 스튜인데 얼큰하게 해장 파스타랑 피시 소스로 만든 태국식 연어 샐러드 요리야.
아,
요거 딱 들어보면 뭔가 하나 빠졌잖아. 사이드 메뉴가 없네.
아 사이드 없어.
요 지금 들어본 메뉴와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를 지금 매점에서 재료를 사다가 메뉴를 만들었는데 벌칙이 있지.
메뉴를 지금 어. 예.
자, 어제는 바로 지금 시작! 빨리 시작! 십 분, 십 분, 십 분.
어, 얼른 가, 절로 가야 돼. 절로, 절로, 절로.
아, 우리 동생들이 십 분 발휘해줘야 되는데. 네.
지금 보니까 애들이 겹쳐 겹쳐 겹쳐서 빨리 해야 돼.
다녀왔습니다, 회장님.
아, 뭐 사왔을까?
예.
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실수했어? 아, 미안해. 아니, 여기 걸어놓으려고 하다가. 아, 미안해.
아, 진짜? 아, 사과했으니까 받아줄게요.
어.
예.
어, 지금 막 빨리빨리 만드는데, 어? 야, 진짜 어떻게 해, 저거라도.
예.
아.
아유, 저 만들어야 돼?
어, 뭐야, 장을 봐왔어, 이 형.
아, 애들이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그래서 좀 가져가야 돼, 이따가.
집에 애들 것도 산 거야?
가져가야 돼.
뭐야?
자, 중요하게 사이드야, 사이드. 메인 요리가 아니라 사이드. 됐습니다. 누가 봐도 미쳤지, 이렇게 주면. 약간의 이런 비주얼 좋아하잖아.
여기다가 바지를 좀 올려야 되죠. 자, 내가 이 스페셜 메뉴를 만들었지만 야식을 만들었지만 우리 사이드 이참 하나씩 좀 구...
어우. 설명을 형편없는 사람부터 하시지.
아, 어떤 거부터 안 먹어볼까?
최악이다 다.
Fresh함의 대명사 후르츠들입니다. 후르츠들.
아,
저 정도만 드신대요.
아 이거 아, 내 친구가 굉장히 그 양이를 좋아해요.
양이요?
아, 그 친구 가방 냄새가 나는데?
가방 냄새나?
어.
아이씨.
그 친구 항상
고양이 가방 냄새가.
뭐 좋아.
하지만 고양이가 먹을 수 있는 건 사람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이건 딱 이 맛이에요.
아, 보이는 게 다구나.
그렇지. 직관적인 거지. 자, 그럼 마지막
너무하네. 그거는.
이거 뭔데 이건?
황도.
하체.
황도 백도 후르츠. 국물도 그냥 섞은 거야 다.
자, 먼저 황도만.
아, 저 입맛 다 버린다 이제. 어, 백도까지. 어유.
아, 그 백도 크게 먹어야지.
어, 어, 좋아, 좋아하시나 봐.
일부러 조각 안 냈습니다.
와,
음. 이거 초반러 씨가 좋은데. 와우.
음.
야, 이거 뭐 그냥 맛이 황도 백도 <laughs> 후르츠 칵테일 맛이에요.
그거예요. 어? 그겁니다, 바로.
이게?
예. 네. 아니, 저는 이 직관적인 맛들을 요리와 조화를 생각하면서 지금 생각을 한 거예요.
셰프님 이 정도 스피드라면 제 아이스크림 녹습니다. 빨리.
네, 나
이거 뭐 이것도 안
저는 일단 요거 요거 먼저 두, 두 개만 드리겠습니다. 나초는 이제 요 토마토 소스에 같이 한번 같이 올려 드시고 싶으신 것들을 뭐 같이 좀 올려서 드시는 게 좀 좋거든요. 어, 그냥 그대로.
음. 음. 맛이 없진 않지.
음, 아, 그럼.
기본적으로.
야, 신기하다. 토마토를 만들었는데 옥수수 맛이 나네.
요거는 좀.
음. 음? 음, 알았어요. 아, 아이스크림 먼저 녹는데?
아, 아이스크림 오케이, 오케이.
젤리를?
아, 아이스크림 오케이, 오케이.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야, 이거 근데 하리보가 좀 질겨.
응.
또 시작이야, 또 시작.
천천히 빨리 드십시오.
오!
아, 어때요? 합이 어때요?
이걸 써야지.
아, 아.
맞춰졌다.
나초가, 나초가 질겨. 약간 센 거야. 확, 어. 이게 훅 들어가는 거지. 다음 마지막 디저트 저기 일단 저기 망, 저 뭐야, 멍게부터.
아니, 이건, 이건 디저트는 아니고 같이 이렇게 드시면.
어우.
멍게 같이.
어우, 합이 맞나 저게?
아, 근데 아까 치즈를 좋아했어, 형이.
음.
배틀커틀이에요?
응? 아니, 아니.
어이?
Good이야?
왜냐면 토마토하고 치즈잖아.
마지막 요거 요럴 때 요런 거 느끼 하나 느끼한 거 드시고.
아, 저 막 지금 하네.
아, 이거. 어. 모히또. 야, 편의점에서 이거 샀다고? 진짜? 야, 우리 대한민국 편의점 좋아졌구나.
마트가 있어가지고.
어?
셰프님 재료 좀 세볐습니다. 예.
저 인간이 아주 폭탄주를 하다 하다가 저렇게까지 하네. 어?
그 에비앙이야?
어, 쭉쭉, 어, 쭉쭉 들어. 개운하다. 아, 타일랜드.
와.
아, 예, 대박 맛있난다.
야.
타일랜드.
어?
진짜? 맛있어?
이 정도는 해줘야지. 와. 어? 그 요 안에 게살을 이렇게 다 먹기 좋게 다 발라놨으니까 젓가락으로 이렇게
아,
또 이거를
싹 하면 이렇게 게살 긁어.
긁어서 먹으면 돼.
디테일, 디테일.
긁기만 하면 돼.
아,
사이를 싹.
와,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게 된다.
오.
오, 오이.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파스타에다 말아서.
야, 되게, 오.
어. 대, 그 대게로 그냥 싸서 먹으면 돼, 껍질째.
음.
아, 근데 진짜 아, 지금 한번 하고 싶은데.
아, 이거 주, 좋다.
와.
아, 매콤하게. 연어 샐러드.
그 매워 매워 근데.
맵고.
어.
야, 이거 진짜 매콤하게 좋네. 얼큰하다, 얼큰해.
고수도 들어갔고 바질도 들어갔고 민트도 들어갔고.
아, 매콤해.
아, 저거 먹고 싶어.
음. 어, 맛있어, 맛있어.
젓갈하고. 근데 이게 또 이거 뻥튀기하고 이게 또 잘 어울리더라고.
네. 어, 살짝 나쁘지 않은데, 얘도?
응.
음, 음.
야, 입맛 확 올라온다, 그지?
아니, 젓갈, 레몬 주스, 설탕 그거밖에 없어.
좀 라임도 짜고 막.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라임 짜고.
고수.
오.
아니 뻥튀기하고 이게 잘 어울릴 줄 몰랐다니까 나.
어, 나 뻥튀기 하나 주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로.
음.
아, 이런 거 좀.
다들 명절인데 남의 가족 집에 와가지고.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아니 근데 나는
음.
무겁지 않고 산뜻하면서도 응.
해산미스야.
응. 진짜 진짜 나중에 먹어보면 알아 진짜.
이게 뭐.
근데 대신에 연어를 사면 연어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 소금을 살짝 뿌려놔. 소금을 뿌려야 이게 연어가 찰져져요. 응, 수분이 빠져서 연어 향도 더 나고.
이 양념에다가 뭐 갑오징어 숙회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갑오징어도 있고 뭐 난 좀 독특하게 먹고 싶다면 제피가루 좀 뿌려서.
아, 제피가루.
어, <clears throat> 어. 제피가루 또 살짝 뿌리면 또 맛이 또 달라져. 이게 마라 오일 뿌리지 말고 제피가루. 어.
앞으로는 여기 이게 생각이 날 것 같아. 진짜 쫙쫙 붙네 이게.
근데 야식으로 이걸 먹을 수 있다는 건 진짜 행복이다. 아.